안녕하십니까, 코넬의 힘 대구코넬비뇨기과 원장 이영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변을 오래오래 참는 비뇨기과적 꿀팁 세 가지에 대한 제가 정확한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칠 때나 오랜 기간, 오랜 시간 시험 칠 때와 오래 이제 상영시간이 걸리는 영화 볼 때 아주 요긴한 꿀팁이 되실 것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방광 용적은 이제 우리가 오백 씨씨입니다. 오백 씨씨. 오백 씨씨로 이루어져 있고, 이제 보통 이백 씨씨가 되면은 이제 소변이 마렵다는 느낌이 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삼백 씨씨가 되면은 보통 화장실을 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을 가고 싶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 보통 화장실을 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보통 이제 소변을 볼 때 나오는 소변량은 평균적으로 삼백 씨씨 전후가 됩니다. 사백 씨씨가 되면은 소변이 너무 마렵다, 못 참을 것 같다라고 하는 느낌이 들게 되는 것이 방광 용적이 오백 씨씨가 되니까 차츰차츰 증가함으로 인해 가지고 소변을 보기가 이제 소변을 자주 이제 보게끔 되는 그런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평상시에 방광 용적을 조금 키워 놓으면은 또 소변이 마렵다는 느낌이 들어도 그걸 이제 탈감각화 시켜 가지고 좀 덜 마리게끔 만들어 가지고 소변이 차도 이제 화장실을 안 가게끔 만들면은 이제 화장실을 덜 가게끔 되는 그런 방법이 되는데, 그것이 바로 방광훈련법입니다. 훈련법. 방광훈련법은 이제 일주일 정도는 이제 보통 한 본인이 한 삼십 분 만에 화장실을 갔으면은 십 분 더 참으셔 가지고 사십 분 정도에 이제 화장실을 가시고, 그 다음 이 주째부터는 이제 사십 분에 화장실을 갔으면은 이제 또 더 십 분을 참아가지고 한 오십 분을 이제 이렇게 화장, 오십 분 만에 화장실을 가시고, 이렇게 한 시-, 이제 일 주 정도를 정해가지고 차츰차츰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사십 분 이렇게 차츰차츰 차츰 화장실을 가는 시간을 조금 늘리셔가지고 방광 용적을 키우시는 것이 바로 방광훈련법이 됩니다. 이는 방광훈련법을 하시게 되면은 이제 오랜 시간 시험을 보신다든지 또 상영 시간이 긴 영화에 몰입을 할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첫 번째 꿀팁이 됩니다. 두 번째 꿀팁은 물의 섭취량을 좀 제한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 우리가 이제 시험치기 두 시간이나 영화를 상영하기 두 시간 전부터는 이제 물의 섭취도 절대적으로 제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평상, 통상적으로 우리가 물의 양은 우리가 이제 하루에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의 물을 총 섭취하게끔 되어 있고, 우리가 보통 한 이백 씨씨 정도의 컵으로 일곱 잔에서 여덟 잔 정도의 물을 마시게 되면은 하루 물의 섭취량이 다 이제 충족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므로 이제 시험치기 한 두 시간 전까지는 이제 물을 드시지 마시고 이제 꽉 이제 참으셨다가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되는 시험을 다 치고 난 다음에 물을 충분히 드셔도 하루 섭취될 수 있는 물의 양은 충분히 이제 총량은 충분히 섭취할 수가 있으므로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시험치기 한두 시간 전, 두 시간 전부터 하면 제일 효과적입니다. 두 시간 전부터는 이제 어, 물의 양을 섭취를 좀 제한을 하시게 되면은 시험을 아주 몰입을 할 수 있고 영화에 몰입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두 번째 꿀팁이 되실 것입니다. 세 번째 꿀팁은 커피를 제한하셔야 됩니다. 커피. 커피 제한은 그냥 그야말로 하루 종일 제한하셔야 됩니다. 어, 우리가 이 카페인 효과에 의해 가지고는 이제 이뇨작용도 촉진이 되고 또 방광을 자극을 해 가지고 화장실을 자주 가게끔 만드는 두 가지 효과가 동시에 나타날 수 있으므로 이제 시험 치기 전이나 너무 본인이 보고 싶은 영화를 보시기 전에는 커피를 드시지 마시고 시험 다 치시고 난 다음에 내 시험 다 쳤으니까 얼마나 지금 좋아, 이제 영화 몰입을 해가지고 잘 봤어, 이런 생각이 드셨을 때 이제 다 이제 시험을 다 치시고 난 다음에 영화를 다 보고 난 다음에 이제 커피 한 잔 하시게 되면은 정말 최고로 이제 효과가 발휘될 수 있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커피는 시험 치기 전이나 영화를 보실 때는 딱 자제를 하셨다가 시험이나 영화를 다 보시고 난 다음에 이제 커피를 드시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소변을 오래오래 참는 세 번째 꿀팁이 됩니다. 제가 금일 특히 시험을 치신다든지 긴 영화를 볼 때 아주 효과적으로 적용시킬 수 있는 소변을 오래오래 참는 꿀팁, 꿀팁 세 가지에 대한 제가 정확한 내용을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코넬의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